위버스 라이브를
이용할 경우 수익자 부담 원칙에 따라 추가 비용을 내게 하는 건데요.
앞으로 위버스 라이브에서 김연희 씨의 노래를 듣고 싶은 분은 수익자 부담 원칙에 따라 듣고 싶은 노래의 가사를 직접 댓글로 작성해야 합니다.
나는 밤에 있고 난 아침에 있다. 완전 반대편 곳이구나.
자료 화면 보시죠.
Can you sing Let It Go? Let it go, Let it go. 나나나나나나나. 원래 첫 소절만 아는 거 아니에요? Let It Go는 다?
팬들의 요청에 노래를 불러주지만 가사를 몰라서 멋쩍게 웃고 마는 김연희 씨. 겉으로는 뻔뻔하게 넘어가 보지만 속마음은 타들어만 갑니다.
다 알아들으시잖아요. 그럼 됐지 뭐.
어딘지 쓸쓸해 보이는 미소의 김연희 씨는 결단을 내립니다.
<laughs> 자, 듣고 싶은 노래 있으면 가사를 적어주세요. 전 모르니까요. 가사를 해줘. 토끼기?
드신 날과 안 드신 날의 차이 직접 경험해 보세요.
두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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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끼는 판타지. 나 이거 아는데 몰라. 지금 피곤해서 잘 기억이 안 나요.
정말 그럴까?
Cause we are alive. 시공간을 넘어 자유롭게
왜 그러는 거야? 아, 캐치!
숨 쉬고 있어.
나 실망이야. 나 진짜 실망이야, 진짜.
울고 있어.
나 지금 좀 서운하려 그래.
Cause <laughs> Cause you know that we are. You're my candy. Cause you know like like boy. You're my chemical light boy. 나 지난 날들의 꿈. Hype boy 너를 원해. Hype boy 너만 원해. 말해봐, yeah, 느껴봐,
드신 날과 안 드신 날 확실히 다르죠?
김연희 씨가 가사에 대한 아무런 부담 없이 행복하게 노래할 수 있을 때까지 함께합니다.
Love is an open door이랑 뭐? Love is over.
Fact is nothing.
Love is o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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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여러분의 친구 아나타노 토모다치, Your friend, RKD NEWS.
Love is over, over, over. 사랑은 끝났어, 에이.
아, 된다, 뿌이.